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경비협회 중앙회장 동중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사단법인 한국경비협회는 1978년 경비업법 제22조에 의해 설립된 법정 단체입니다. 22만 명의 경비원과 75만 명의 민간경비 종사자가 있습니다. 한국경비협회의 주요 업무로는 시설 경비 업무, 신변 보호 업무, 호송 경비 업무, 기계 경비 업무, 특수 경비 업무 서비스를 제공하여 국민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키는 단체입니다. 우리 한국경비협회는 경비 영역 넓히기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교통유도 경비 업무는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하여 본회의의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경비협회는 경비원 신인교육, 경비지도사 교육, 특수경비원 교육을 실시하여 질 좋은 서비스를 민간 경비 영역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경비협회는 회원의 복지 향상과 국민 안전을 위하여 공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국민 안전을 가장 가까운 데서 지키고 있는 한국경비협회가 잘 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민간 경비 종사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